네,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는 제가 새싹클로버님 홍보하고 나서 영상 또 올린다 했잖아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레드님 홍보할 겁니다. 레드님을 제가 왜 홍보하냐면 레드님 매니저도 아니고 레드님하고 그냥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 새싹클로버님하고도 아는 사이예요. 레드님이 그 새싹클로버님 거 들어가시면 레드님하고 그 신의 후기 올렸거든요. 문방구기 그거 보시면 레드님 나오시고 레드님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스텝 1. 네, 스텝 1. 바로 레드님은 액괴 만들기나 뭐 그런 걸 올리십니다. 바로 클로버 새싹님처럼, 새싹클로버님처럼 그렇게 올립니다. 새싹클로버님하고 거의 아마 비슷하게 올리진 않고 그냥 거의 똑 비슷하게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하여튼 액괴 만들기, 저처럼 액괴 만들기로 올리고요. 그리고 스텝 2. 네, 스텝 2는 레드님아 액괴 만드신다잖아요. 근데 만약에 액괴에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액괴들은 저희가 액괴 만드는 닉네임, 제가 알고 있는 닉네임 알려드릴게요. 아이스 마카롱님, 클로버 새싹님, 레드님, 그리고 저 계정 3개 제가 했거든요. 알려드릴게요. 아이스크림 저예요. 그 다음에 마카롱 저예요. 그 다음에 보미보미 저예요. 이렇게 6명 다 액괴 만들고 저 그중에 3개는 저입니다. 저 3계정 만들고 아이스 마카롱님. 네, 제가 왜 아이스크림하고 적었냐면 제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던 거예요, 어제. 근데 엄마 안 된다니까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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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하다 아, 그래, 그 계정을 지우고 나서 아이스크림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했습니다. 민트 체리를 지우고 아이스크림 해갖고 마카롱은 하늘이 지우고 마카롱을 했습니다. 하여튼 저는 레드님을 홍보하고요. 레드님 왜 홍보하냐? 새싹클로버님하고 아는 사이고 저랑도 살짝 알아요. 그래서 저는 레드님과 새싹클로버님을 홍보합니다. 네, 레드님도 굉장히 영상 잘 올리시는 것 같고요. 구독자가 5명인가 6명? 7명인가? 하여튼 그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림은 마카롱 그림일 거예요. 아마도 아닌가? 하여튼. 네.
그리고 저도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의 닉네임 알려드릴게요. 아이스크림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죠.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마카롱, 그 다음에 뽀미뽀미. 네, 바로 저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클로버 세상님과 레드님입니다. 레드님 치시면 마카롱 나오면은 그분 거예요. 마카롱 같은 거? 이 마카롱 같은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거예요. 클로버 세상님, 그 다음에 저 계정 저 세 개, 민트, 보미보미, 아이스크림, 마카롱, 그 다음에 레드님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